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아지 상담소 윤쌤입니다. 오늘은요, 강아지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욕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본적인 욕구를 알고 있어야만 여러분들이 강아지를 이해하는데 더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욕구라는 것은요, 사람에서의 수면욕이나 식욕 혹은 성욕 등과 같이 아주 기본적인 것으로 대부분의 강아지들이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본 욕구를 이해해야만 강아지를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개들은요, 야생에 살던 시절부터 지녀온 본능적인 욕구가 있습니다. 이 욕구는요, 습성이란 형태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냄새를 맡고 땅을 파헤치는 등의 사람과는 다른 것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심리학적으로 욕구는요, 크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요. 본능적인 생존과 관련된 1차적인 욕구와 또 지능이 발달함에 따라 사회를 형성함에 따라 사회적 욕구, 즉 인정받고 싶어하는 2차적인 욕구가 있습니다. 개들에게도요, 1차적인 본능적인 욕구뿐만 아니고 인정받고 싶은 각종 놀이활동을 통해 주인과 교감하고 싶어하는 2차적인 욕구가 있고요. 기본적인 1차원적 욕구뿐만 아니고 이 사회적인 욕구 또한 여러분이 충분히 충족시켜주지 않는다면은요, 스트레스로 인해 몸과 마음이 병들어 버리기도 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사냥을 하던 습성인데요. 개의 본능적 습성 중 하나로 아주 옛날 야생의 시절에 집단으로 사냥을 하던 습성이 몸에 배어있던 것입니다. 양을 무리지어 몰거나 던진 원반을 물어오거나 도망가는 사람을 쫓아간다거나 이런 등의 욕구가 아직도 강아지에겐 남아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냄새를 맡는 습성인데요. 강아지들은요, 코로 생각을 하는 동물입니다. 냄새를 맡음으로써 정보를 수집하고 1차적으로 분석을 하며 커뮤니케이션을 해왔습니다. 처음으로 만난 상대의 엉덩이 냄새를 맡음으로써 상대의 정보를 인지하게 되고, 이것은 서로에게 호감을 가지고 알고 지내자는 일종의 명함 교환과 같은 강아지들 간의 커뮤니케이션에 해당이 됩니다. 산책 중에도 끊임없이 냄새를 맡으며 어떤 개가 이곳에 배설을 했고 어떤 개가 지나갔는지, 그 강아지는 몇 살이고 어떤 병에 걸렸는지 등을 끊임없이 분석하며 산책을 즐기게 되는 겁니다. 걷는 것만이 아닌 코로 냄새를 맡는 것 또한 강아지 산책의 또 다른 즐거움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 세 번째, 여기저기 배설하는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산책 도중 여기저기 소변을 뿌리기도 하고요. 또한 배설을 나눠서 하면서 자신의 영역 표시를 하기도 합니다. 사실 이 행위는요, 여기저기 명함을 뿌리는 행위에 가깝습니다. 다른 강아지가 뿌린 명함 위에 자신의 명함을 덮음으로써 내가 이 구역에서 더 오래됐고 더 우월하며 더 강한 강아지라는 것을 알리는 행위입니다. 사람으로 치면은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같은 거기도 합니다. 진정 개들의 멍스타그램은요, 결국 여기저기에 자신의 배설물을 뿌리는 개들의 배설 욕구가 아닐까 합니다. 웃기지 않은가요?
매일 정해진 시간에 산책을 다니며 자신의 배설물을 뿌리던 강아지가 비가 오거나 혹은 주인이 바쁘다는 이유로 산책을 못 나가게 된다면은요, 심하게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강아지는 자신의 배설물을 뿌릴 산책을 기다리며 대소변을 하루 종일 참고 있었는데 말이죠. 산책은요, 강아지의 육체적인 건강뿐만 아니고 정신적인 2차적인 욕구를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비가 오더라도 산책을 시켜주세요. 다음 네 번째는요, 에너지를 발산하고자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강아지들은 아주 아주 오래전 옛날 늑대였던 시절에는요, 무리를 이루며 들판을 뛰어다니고 야산을 돌아다니며 사냥을 했던 활기찬 동물이었습니다. 개들에게는 여전히 그러한 본능이 남아있습니다. 특히 많은 운동량을 필요로 하는 사냥개 종류인 레트리버나 포인터, 테리어 종류, 세터, 비글 같은 강아지들과요, 목양견 종류인 콜리종 아니면 셀티, 웰시코기, 셰틀랜드 쉽독 등은요, 더욱더 그러합니다. 아주 많은 운동량이 필요한 애들이거든요. 이들은요, 사람과 오랜 시간을 보내게 되며 신체 기능의 많은 부분이 저하되었지만은요, 그럼에도 산책과 운동 그리고 놀이 등으로 에너지를 발산하고자 하는 욕구가 굉장히 크게 남아있습니다. 이러한 에너지를 충분히 발산해주지 못한다면은요, 여기서 오는 스트레스는 종국에는 강아지의 정신과 몸을 병들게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운동량이 많이 필요한 견종을요, 혹시라도 분양받아 키우고 계신 분들은요, 이러한 욕구를 10분 이해하시고 충분한 운동과 산책을 아주 아주 많이 시켜주셔야만 합니다. 다음 다섯 번째, 안전한 공간을 찾는 습성이 있습니다. 오래전 야생 시절의 강아지들은요, 안전한 땅속의 굴을 거처로 삼아 쉬거나 혹은 무리를 지어 새끼를 키우며 살았습니다. 강아지는 자신이 안전하게 머물 수 있는 공간을 찾고 또 그러한 공간을 만들려는 습성이 있습니다. 새끼를 낳은 어미개는 본능적으로 주인의 눈을 피해 아가들을 안전하다고 생각되는 구석진 곳으로 물어서 옮기기도 하고요. 또 이 구석진 곳에 자신의 보금자리를 만드는 이유가 바로 이러한 욕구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 강아지를 입양하신다면은요, 구석진 곳에 아늑한 곳에 동굴 같은 잠자리를 만들어 준다면은요, 덜 불안해하며 더 빨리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간혹 마당에서 키우는 개가요, 마당을 여기저기 마구마구 파헤친다면은요, 자신의 먹이나 물건을 감추기 위해서이거나 혹은 상황이 불안하여서 몸을 숨길 굴을 만드나 그런 걸지도 모릅니다. 다음 여섯 번째는요, 무리를 지으려는 동료를 가지려는 욕구가 있습니다. 강아지는 매우 사회적인 동물입니다. 수직의 서열 체계를 가진 비교적 엄격한 사회를 형성하여 무리를 지어 사냥을 하고 새끼를 키우는 그러한 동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무리를 이루려고 많은 노력을 합니다. 혼자서는 외로워하며 불안해하고 무리를 이루고 서열을 만들면 조금 더 안정적이고 안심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강아지가 여러분과 교감을 하고 또 여러분과 사회를 이루려고 많은 노력을 들이는 것입니다. 이런 강아지가 가족을 이루려고 하고 동료들과 함께 생활을 하고 싶어하는 욕구를 충분히 이해하시고요, 강아지와 함께 즐거운 생활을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다음 일곱 번째로요, 골칫거리 중에 하나긴 한데요, 무언가를 물어 뜯으려는 욕구가 있습니다. 강아지가 입으로 무언가를 하려는 욕구는요, 사람이 손으로 무언가를 하려는 욕구와 비슷합니다. 강아지는 손이 없잖아요. 어린아기 때 강아지는요, 이것저것을 물어 뜯음으로써 그것의 촉감을 이해하고 먹을 수 있는 것, 먹을 수 없는 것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커서는요, 무언가를 물어 뜯음으로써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풀고 야생시대의 본능을 발산하기도 합니다. 강아지가 무언가를 물어 뜯는 것은 본능이며 자연스러운 정말 개다운 행동입니다. 만약 무언가 소파나 가구 같은 물어 뜯어서는 안 되는 것을 물어 뜯고 있다면은요, 야단을 치지 마시고요, 대신 더 편안하게 또 안전하게 물어 뜯을 수 있는 장난감을 더 사주셔야만 합니다. 강아지가 뭔가를 물어뜯는 것은요, 정말 자연스러운 또 강아지에게는 꼭 필요한 일이니까는요. 자, 오늘은 강아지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욕구, 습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내 강아지를 이해하는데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강아지 상담소 윤쌤입니다. 감사합니다.